Ciao a tutti, 부산교구 사회사목국장 유연창 베드로 신부입니다. 중요한 임뽀르딴떼 삼십팔 일 동안 입원했던 프란치스코 교황이 퇴원했습니다. 삼월 이십삼일 사순제 삼 주일 성베드로 광장의 삼종기도에 프란치스코 교황은 직접 나와서 신자들에게 인사하고 축복을 전한 다음 숙소인 마르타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그 자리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감사기도를 바치면서 소감을 나누었습니다. Papa Francesco è troppo importante per tutti noi. 프란치스코 교황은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.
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유연창 신부의 비바파파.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사회사목국 로사리오 카리타스가 함께합니다.